철학까지 바꾸지 못한다면 저는 진심으로 이혼하기를 바란다. 그 어떤 부부보다 두 분이 떨어져 살았으면 좋겠다라며 이혼을 적극 권장했습니다. 전문의 또한 인간이라면 미안함을 느껴야 하는데 아내한테서는 희망을 엿봤는데 남편한테서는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에 있어서 주의력 결핍의 문제가 전두엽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진단했는데 이에 대한 네티즌의 반응은 바람남편 진짜 최악이다. 투견부부, 관종아내, 폭군아내, 본능부부 등등 다 합쳐도 가장 최악이다. 숨 쉬듯이 가스라이팅하고 소시오 사이코 합쳐진 형태로 나르시스트 같기도 하고 범죄자 중에 많이 보이는 상이다. 아내가 착한 외국인이라서 무시하는 건지 뭔지 얼굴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가스라이팅하는 거 진짜 소름 끼칠 정도고 일반적이지가 않다. 또 청약 제도에 대해 잘 모르는 외국인에게 왜 돈 줬냐고 할 때 그냥 벙쪘는데 절대 안 고쳐질 것 같고 그냥 이혼하면 좋겠음. 고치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다 등의 반응입니다.